오늘 또 방송을 켰는데 이렇게 나에스 서버에 한 발 남았다님, 영화 아저씨를 감명 깊게 봤나봐요. 아직 한 발 남았다. 감정을 의뢰해 주셨어요. 저하고 굉장히 감정이 굉장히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캐릭 감정을 우리 형님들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laughs> 뒤에 근데 시리 펫이 조금 <clears throat> 그리고 80레벨 찍어가지고 바운드가 한 장 중복이 있대요. 초도감, 숙련도감 100%에 전문도감 53% 많이 했어요. 밑작업도 좀 많이, 오이고, 이것도 나중에 하려고. 야, 이거 뭐야, 성기사의 활 이거 비싼데 좀 밑작업까지 싹 해놨다. 이제 리버티만 하면 된다, 이런 느낌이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굉장히 플러스 요인이에요. 몬스터 도감 98%, 베레스 이번에 새로 나온 베레스, 쿠케, 캐록, 로에, 코코까지만 없고, 야 뭐야, 야 이러면은 와 그래도 많이 와 잘 붙었다. 요 칼로는 방어력 5 붙고, 수상한 동굴 3구역 이거 공격력 5만 또 땡겨 가면은 또 이거 몬스터 코어는 또 완성이 되는. 복숭아 나무 아래에서 형제가 되기로 맹세를 했네 유비 관우. 자, 장비 보러 갑시다. 자, 장비. 어우 11크론 좋고, 어우 11크론, 11크론 좋고요. 자, 9, 9, 9, 10 이렇게 팔찌만 빼고 다 10악세네. 일단 상하이랑 장갑 굉장히 필요한 부분에서만 일단 축적 땡겨왔네. 한 발 남았다. 치명타 피해 증가 15%, 명중이 치명타 발동 0.2%, 힘 1, 근거리 회피 3, 민첩 4, 치명타 회피 확률 0.5%, 원회피가 6, 원회 6에 체력 1, 피감 5에 03, 치명타 피해 증가 40%, 방3.
건우아베님 추천 감사합니다.
펫이 아쉽다. 나도 펫이 좀 아쉬워. 요 친구가 요거를 펫을 뭐 이제 돌리기가 나오기 전에 했는지 얼마입니까 형님들? 우리 호돈이가 160에서 200, 한 200장. 다른 분들은 아 레벨 84레벨, 일단 레벨도 높고, 이 캐릭값이 많이 이제 안 올라가는 게 일단 펫이 실이야. 캐릭값 좀 높여드려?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어! 여기에 우리 신 대표님 사랑합니다. 11짜리 넣어주세요. 어? 야, 4개 연속으로 날라갔다. 다섯 번째는 뜨는, 이게 4개 날라가면은 다섯 번째는 꼭 뜨는 법칙이 좀 약간 우리만의 피셜이지만, 이게 지금 4개가 연속으로 깨졌단 말이야. 2, 1, Let's go.
캐레라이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10이야. 떠라! 가자! 제발! 우리 형님들 10, 10, 10 한 번만 올려주세요. 10, 10, 10. 가자. 3, 2, 1. 제발 10이야. 떠라! 아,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아우 씨. 아우 야 이거 어떡하냐. <laughs> 헛! 핫! 그렇지! 야 일단 9 뜨면 연타? 연타?
크로님 추천 감사합니다.
연타? 아 심장 떨려 이씨. 가자! 난 모르겠어.
준크라운님 추천 감사합니다.
10 떠라 제발 10 떠라. 한편의 드라마. 그렇지! <laughs> 이 다리 뭐냐고 빨리 물어봐. 이 다리 뭐냐고 빨리 물어봐. 오잡다리! 내가 한 10상자 말아먹은 걸 한 상자로 띄우다니. 그것이 바로 둥지다. 레벨도 있고 84레벨도 있고 투력도 한 37,000 금방 찍을 거고 하니까 그럼 200. <laughs> 250 올려놓고 천천히 내리는 걸로.